지금 집에 있어? 급할 것 없어. 조금 더 있어야 도착해. 전에 네가 호심로에 있는 가게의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해서 조금 전에 하나 샀어. 무슨 문제 있어? 네가 먹고 싶어 했던 밤맛으로 샀어. 괜찮아. 오해라기보다는 우연이지. 네가 만든 게 가게 것보다 더 맛있을 거야. 지금 단지에 도착했어. 좋아. 기대된다. 작년에 초콜릿 케이크도 맛있었어. 나는 단 걸 잘 안 먹어서 맛이 딱 좋았어. 아마 그때는 함께 이 기념일을 보낼 사람이 옆에 없어서 그랬을 거야. 이제는 안 잊을 거야. 상상할 필요 없어. 앞으로 그런 일은 없을 테니까. 시간이 아주 짧다고 해도 나는 너와 함께 하루하루를 길게 만들 거야.